문재인 좌파 독재 정부의 의회민주주의 파괴! 당협위원장님, 그리고 이 자리에 특히 깊은 애정을 가지고 그리고
어, 저희 삭발식에 어, 저희 동료 의원들 열한 분이 함께 하기로 했는데 어, 지금 저희 어, 지금 다섯 명이 먼저 하고 앞으로 이 차, 삼 차에 걸쳐서 릴레이식으로 진행을 하는 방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오늘 저희들은 민주당과 그 추종 세력들이 불법과 야합으로 선거법, 공수처법 등을 패스트트랙에 태운 의회민주주의 폭거에 삭발투쟁으로 항의하고자 합니다.
먼저 일 차로 삭발을 해서 결연한 의지를 보여주셨는데 그리고 국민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신 이 자리에 오늘 결연한 각오로 머리카락을 다 잘.